승보종찰 송광사에선 천리순례 입재와 함께 육십 년 만에 초대형 괘불이 공개됐습니다. 코로나십구 종식을 발원하고 사부대중의 천리순례 원만회향을 염원하며 괘불제가 시작됐습니다. 보도에 광주 비비에스 진재훈 기자입니다.
괘불을 대웅전 앞마당으로 모시는 이윤의식이 시작되고 괘불함을 든 학인 스님들이 괘불대로 향합니다. 괘불이 하늘을 향해 오르고 시리도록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 거대한 탱화가 서서히 웅장한 모습을 드러냅니다. 가로 육 점 삼 미터, 세로 십 점 육 미터로 아파트 사 층 높이에 이릅니다. 사부대중의 얼굴에는 환희심이 가득합니다. 본존을 기준으로 좌측 아래에는 관세음보살이, 우측에는 대세지보살이 정병과 연꽃을 쥐고 있는 형상. 천구백육십일 년 일섭 스님 등 열세 명의 화원들이 그린 대작으로 화려한 채색이 인상적입니다.
여기에 동참하신 모든 불자님들과 위원 불자님들께서 다생겁의 죄업이 모두 소멸되시고 코로나십구로 힘들어하는 그런 이 팬데믹에서 벗어나 모두가 평상의 생활로 돌아가서 그리고 열심히 정진하면서 지혜와 복덕이 부족한 그런 삶을 살면서 모든 분들의 소원이 다 성취되기를 기원합니다.
그 어렵던 시절에 그렇게 태어난 그 괘불이 그동안 공개되지 않았는데 이번에 대웅전 앞에서 괘불을 모시고 오 일간 야간 법석을 열게 되었습니다.
이 괘불제가 코로나십구로 힘든 우리 국민들에게 새로운 꿈과 희망을 주는 그런 축제가 되기를 기원하면서.
송광사 괘불은 지난 육십 년간 단 한 번도 일반 대중에게 공개된 적이 없었습니다. 좀처럼 보기 힘든 장엄한 광경을 보기 위해 전국에서 많은 불자와 참배객들이 송광사를 찾아 산사음악회도 함께했습니다.
가슴이 먹먹하고요. 막 눈물이 나려고 했어요.
닷새간 이어지는 괘불제는 때맞춰 송광사에서 시작된 상월선원 만행결사 삼보사찰 백팔천리순례의 원만회향과 코로나십구 종식을 발원하는 의미도 담았습니다. 고통받는 일체 중생을 위해 나투신 대형 부처님, 경외로운 그 모습만큼이나 크나큰 자비가 초가을 산사를 가득 메웠습니다. BBS 뉴스 진지훈입니다.